예, 안녕하십니까.
야,
뭐야 이거? 아니야.
예, 심문규 채널의 이재훈입니다.
초록입니다.
능력돼지입니다.
예, 심문규입니다. 오늘 저희가 온 곳이 어디죠?
아, 매니집, 매니집.
예, 오늘 챌린지는 매니집 폭파 챌린지입니다.
와.
자, 곳곳에 네, 맞습니다.
다이너마이트를 숨겨놨나요?
자, 크레모아를 설치해놨기 때문에 좀 조심하.
그래 뭐야 깡!
자, 깡이라고 하셨는데 오늘의 챌린지 뭐냐면요, 카드깡 챌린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와씨 카드를 랜덤 뽑기를 할 겁니다.
아.
그런데 저한테 남는 게 뭐죠, 그러면?
네.
자,
당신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가치라는 말 들어보셨죠?
아, 좋습니다.
저같이 하지 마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팀이기 때문에 추억을 남기는 겁니다.
야, 다
맞습니다.
네.
담배 한 같이 불려라.
<laughs> 컨디션이 좋네 생각보다.
좋네요.
자, 우선은 바로 가서 식사를 고른 다음에
예.
아.
먹고 나서 맛있게 먹고.
그냥 카드 랜덤 뽑기라는 거잖아.
골라 골라 아무거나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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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맞습니다.
저는 이런 거 한 번도 거의 걸려본 적이 없어요.
네. 아.
그래서 옛날부터 세폭 좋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말인데 음료수 좀 추가해도 될까요? 어차피 제가 안 걸릴 거라고?
<laughs> 맘 편히 먹고 싶은 거라면은, 근데 중요한 거는
예, 예, 음료수 좀 할게요.
자, 우선 저는 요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예. 네. 네.
포장을 하나 시킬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어차피 내가 안 낼 거니까.
자, 건성건성 하는 거 보세요. 느낌 옵니다.
원래 이런 거는 신경을 안 써야 돼요.
예언할게요. 이 형이 걸립니다. 지금 이렇게 아유 난 뭐 신경 안 써 하는 사람이 걸려.
왜 저죠?
여기가 토종닭을 써가지고 진짜 맛있긴 해.
네.
천천히 먹어야겠다. 많이 많이. 와, 와, 와. 야, 맛있게 잘 먹네.
자, 걸릴 사람 드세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여기 닭도리탕은 감히 말씀드리는데 유림이랑 비빌만 해요.
아, 제가 유림을 거의 손 꼽는 닭볶음탕집이거든요.
진짜 꼽을만해.
오늘 어차피 계산하셔야 되니까 콩다리 다리 드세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
저 계산 안 해요. 왜 그러세요 자꾸.
이거 진짜 맛있어요, 형님. 어때요? 아, 우리 몽규는 저기 날개 한번. 아예 게르게르.
감사합니다.
아, 기름 줄이자. 어차피 현장은 내는 거니까.
그만하세요.
감사히 먹겠습니다.
그냥 이거 재미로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자. 그냥 재미, 이건 재미.
재미로?
누가 운이 없나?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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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오케이.
오케이, 재훈이.
지금 운 없었죠? 좀 이따 운 있을 거예요. 보세요.
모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게 먹었고, 자, 만약 여기서 뽑혀서 억울한 사람은 다음 게임을 각자가 진행을 또 시켜도 됩니다.
오케이.
예.
오케이. 아, 내가 잠깐만요. 내 거.
근데 내가 많이 해보니까 이런 튀는 카드 하면은 많이
<laughs> 확실히.
카드 바꿨어요.
뽑더라고.
잔액 없음 이런 거 안 돼요.
자,
순서만 정하세요. 어디를 맨 위로 가요?
아니, 뭔 상관이야.
진짜로, 진짜로.
상관없어.
이렇게 가요, 그만.
아니 요거를 좀 강조해.
너 왜 그래? 안녕하세요.
자, 저희 여기서 하나만 뽑아주셔서 이걸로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잠깐만요.
아, 눈
눈 감고 가겠다.
눈 감고 뽑으세요.
감고 뽑으세요.
눈 감고.
자, 섞을게요. 대신 섞을게요.
자, 섞으세요. 리얼로 뽑으시면 돼요. 리얼로 아무거나 뽑으시면. 눈 사이즈.
<laughs>
자, 찾아볼게.
아, 자, 저 빨리.
아, 눈 감았어 어차피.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네.
자, 보지 마시고.
몇 번째 하실 거예요?
두 번째.
두 번째.
와. <laughs>
<laughs> 두 번째. 현재형 카드.
당첨되셨습니다.
아, 사인 보내지 마.
아, 사인 안 보냈어요.
싸물 시작물수. 자, 우선은 이거 계산하고 오세요.
와.
계산하세요.
계산하고 오세요.
예, 계산하고 오세요. 봉지야 잘 먹었다 우리.
감사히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생각보다 많이 나왔거든요.
아, 아니 도끼가 충전됐네 형님.
자, 오케이. 자, 여기 커피 내기 한번 가시죠.
아니 이제 게임 끝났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저 할 거 제대로 해요.
걸리는 사람이 원한다면 어떤 거죠?
이거 어때요? 주유 기름 꽉 채우기. <laughs> 아, 이거 너무 크다. 아니 근데 잠깐만, 아니 그러면 커피라는.
자, 좋다. 우선은 그럼 커피 내기 하고 거기서 걸린 사람이 한 번 더 정하는 걸로 가시죠.
아 그래, 아 그렇게 하시죠.
그러면은
커피를 두 잔 먹어도 상관없나요? 디저트까지?
그거는 진짜 원하는 만큼 걸리고 카드 여기 알아서 뽑는 거니까.
아 원하는 마음
그럼 너네가 내 카드로 거짓말을 할 수도 있잖아요.
혼낸대.
아니에요. 그럼 영상이 남잖아요.
아니야. 어제 영상이 남잖아 어차피.
오케이. 영상을 찍어서 꼭 담아주세요.
진짜 그대로 랜덤 뽑기로 해서 사올게요.
오케이. 알았어, 이빨 뽑기 전에.
걱정하지 마세요.
알았어, 조용히 해.
초록이 왕이구나.
뭐가 초록이형이구나.
이게 철욱이
아, 이게 초록이.
아니 이게 내 거다.
아, 너 거야.
내 거. 나.
정초로 이걸로 그냥 카페 우선 조지고.
아 요거를 이렇게 뭐를 뽑아주시겠습니까? 이렇게 <laughs> 여기다가 두 개는 이렇게 하고 뭐를 뽑.
아, 오케이, 오케이. 카드는 주세요.
아, 네 카드는
가져가는 거야?
<laughs> 왜 가져갔어요?
줘야죠. 왜 가져가세요?
아니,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아 예,
예.
네.
진행해 보시죠. 지금 벌써 냄새가 난다. 계산하는 사람의 냄새가.
전 아니에요.
형님 근데 이런 게 전부 다 업보예요.
전 했잖아요. 난 했잖아.
업보를 많이 쌓은 사람일수록 이런 게 잘 걸린대.
그래서
넌 업이 아예 없는 거야?
<laughs>
<laughs> 업보를 아예 안 쌓은 거야?
차라리 그냥 10 채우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그만해.
어이.
미친놈.
내가 봤을 때 문규가 걸릴 것 같아 이번 거.
아니, 그러면은 차라리 철욱이 형 없으니까 철욱이 형 걸로 하든가.
아, 빨리 와. 짠나게 하지 말고.
아니 근데 또 어떻게 그렇게 하겠습니까? 예, 저희 또 저희 철욱이 형이랑 채널 운영하는 거 아시죠? 문규 쪽으로 좀 보라고.
이 카드 뽑기인데 혹시 사장님이 안 나오고 요것만 이 중에서 하나만 뽑아주시면.
손만. 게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예. 업보가 쌓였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잠깐, 빵을 더 골라도 되죠?
형.
아니요, 끝났어요.
잘 마실게요.
잘 먹겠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
턱미디어님 잘 마시겠습니다.
자, 카드는
예.
감사합니다.
회수 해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원래는 초록이형 거는 오늘 한 번도 안 썼기 때문에
초록이 거는요?
네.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아, 착복.
아, 개인적으로 쓴다고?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내일 가서 제 거랑 카드 뽑기를 두 개를 할게요.
아, 좋다.
어, 좋다.
그래서 이거를 써달라고 말을 하면서 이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카드 게임을 강제로 해야 되는 건가요, 항상?
그럼
그렇지 않습니다.
아, 예.
자, 오늘 하면서 저희가 뭘 느꼈죠?
그냥 기분이 별로 안 좋은데요?
좆 같은. 예.
모르겠어요.
집에 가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들 거냐? 아, 오늘도 이렇게 추억 하나를 만들었구나.
오늘 내가 왜 이 돈을 썼지가 먼저 생각날 것 같은데.
형 또 업사인다, 이제. 다음 게임에 100% 걸린다.
아, 씨.
<laughs>
자, 이제 다들 돌아가시고 오늘 돈으로 사지 못한 이 추억을 쌓았잖아요.
아,
가서 한 번씩 생각하시면서 집에서 아름다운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짜증난다, 짜증나.
안녕히 계세요.
개소리를 각각 해야지, 각각.
자, 제가 분명히 어제 철욱이 형 카드를 쓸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우리 재훈 씨하고 현지 씨에게는 카드를 돌려줬지만 이 카드가 저한테 있죠. 자, 이 카드는 어디에 쓸 거냐? 우리 철욱이 형이라면 이해를 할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남들은 그렇게 신경이 안 쓰인다고 잘 안 보인다고 하는데 저만 딱 신경 쓰이는 느낌 알죠? 뭔가 저 혼자 계속 스트레스 받았던 거 바로 이거 땜빵. 예, 일명 이 땜빵을 한번 메꾸러 왔는데 그냥 철욱이 형 카드를 뽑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헤어라인도 그냥 살짝 이렇게 예쁘게 잡아주신다고 하니까 미리 깊은 사죄드리면서 미리 깊은 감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철욱이 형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여기 땜빵과 라인 정도 살짝 잡는다고 하니까 갔다 올게요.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우선 철욱이 형 거부터 계산하고 집으로 튀겠습니다. 아우 죽겠다. 전체를 긁는 건 아니고 아까 그 땜빵 살짝 부분만 해가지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제가 드디어 철욱이 형한테 오랫동안 잠수를 타고 자, 땜빵을 메꾸고 철욱이 형을 처음 만나는 날입니다. 우선 감사히 했고요. 잠시만요.
사야겠다. 야, 씨발놈아, 돈, 야, 카드 내놔.
안녕하세요.
야, 개새끼야. 야! 너 씨발 왜 이제 왔어?
<laughs> 아,
내가 씨발 맨날 며칠을 여기서 기다렸는데, 개새끼야. 잠수 타고 이 쌍놈의 새끼야.
아니 그것이.
이 새끼 내 카드 가져가서 모발이식 이거 결제했어.
어쩌라고, 형도 내 카드로 했잖아.
<laughs> 자,
야, 너는 그냥 커피 사러 간다면서.
아니 우선 <laughs> 저희가 받으시고. 아, 근데 아니 봐봐요 형 생각보다 많이 안 긁혔잖아.
와, 씨발. 이 새끼 돌아가.
왜냐면은 나 이거 땜빵 부분만 결제했다니까. 내가 다.
아, 땜빵이건 식빵이건 개새끼야.
아이 씨빵 정말.
돈이 긁힌 건 맞잖아. 내 카드야.
뭔 카드? 줘봐, 줘봐.
저도 모발이식하고 올게요. <laughs>
아니, 사실은 제가 지금 또 그때 긁었던 것들 다 보내줬어요. 그래서 형한테도 제가 한번 보내주고.
야! 개 같은 소리 하지 마! 갖고 와! 야, 내 카드 왜 또 없어졌냐 왜?
아니, 그거는 저거는
단체로 미쳤나?
돈은 따로 제가 좀 이따가.
아니야, 너 생일이었지? 문규? 형이 싹 해줄게.
진심으로?
기다려봐. 저 새끼 내보내.
<laughs>
<laughs> 이 새끼 나 착한 척한다고 지랄할 거야. 아니야, 문규 생일이었잖아. 형이 알아서 싹 가져와.
진심으로?
얼마 안 했잖아.
우리 형 탈모인 사랑해요.
뭐닌?
뭐닌?
뭐 무슨 인?
사람인.
탈모인? 야, 씨발놈 돈 가져.
사람인. 아니 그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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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야, 돈 마음 바뀌었어. 돈 가져와. 아니야, 돈 가져와. 가져오라고 이 새끼야.
알았어.